안녕하십니까. 여수시 체육회 생활체육 지도자 황은희입니다. 오늘은 사랑의 이름표라는 노래로 앉아서 하는 어르신 율동 체조를 한번 선보이겠습니다. 네, 자, 엄마들 한번 제가 설명을 하면 그 앉은 자리에서 동작 한 번씩 따라 해보세요. 먼저 오른손으로 왼쪽 가슴 위를 시원하게 두 번 치고 네 번 시원하게 칩니다.
나는 이렇게 못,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왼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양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2번 좌우로 흔들어 흔들어 주세요.
난 그렇게 못하겠다.
네. 처음에 가슴 두 번 두드리고 네 번 두드린 건 1번 동작, 양손 다 하고 그 다음 좌우로 흔드는 게 2번 동작이었어요. 마지막 3번 앞으로 엄지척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좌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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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좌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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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쥐고 좌우로 손을 접고 뻗고 접고 뻗고 접고 뻗고 접고 뻗고까지 총 세 가지 동작으로 되어 있는데요.
돌 떠나왔을 때만 못하겠더라, 아파서. 아파를 못하겠네, 나. 아픈 게 못해. 어이,
저희가 사랑의 이름표 노래를 가지고 율동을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준비, 박수!
혼자 그래도 못하겠다니까.
오른손
이름표를 붙여 내 가슴에 확실한 사랑의 도장을 찍어 이 세상 끝까지 나만 사랑한다면 확실하게 붙잡아.
흔들고
운동이라는
놓치면 깨어지는 유리알 같은 사랑은 아픔인 거야.
한 번 더
정 주고 맘 주고 사랑도 주고 이제는 더 이상 남남일 수 없잖아.
주먹 쥐고 좌우로
너만 사랑하는 내 가슴에 이름표를 붙여줘.
이름표 이름표를 붙여줘. 잘하셨습니다. 다시 처음부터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이름표를 붙여 내 가슴에 확실한 사랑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이 세상 끝까지 함께 갈 수 있다면 확실하게 붙잡아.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좌우로 흔들고. 빠바바바바바밤빰.
놓치고 후회하는 어리석음은 쓰라린 눈물인 거야.
한 번 더.
정 주고 마음 주고 사랑도 주고 이제는 더 이상 남남일 수 없잖아.
좌우로.
너만 사랑하는 내 가슴에 이름표를 붙여줘.
잘하셨어요. 박수. 빠바바바밤. 빠바밤 빠바바바바밤 빠바바밤 빠바바밤 빠밤 빠바바. 처음부터
이름표를 붙여 내 가슴에 확실한 사랑의 도장을 찍어 이 세상 끝까지 나만 사랑한다면 확실하게 붙잡아.
왼손, 양손 흔들고 빠바바바바밤빰.
놓치면 깨어지는 유리알 같은 사랑은 아픔인 거야.
한 번 더.
정 주고 마음 주고 사랑도 주고 이제는 더 이상 남남일 수 없잖아. 너만 사랑하는 내 가슴에 이름표를 붙여줘.
이름표, 이름표를 붙여줘. 빠바바바바바. 네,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율동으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